자, 어제 월드컵 조추첨 보신 분, 대한민국 A조 당첨됐습니다. 어? 조 편성이 솔직히 말하면 할만하고, 대한민국 선수들 중에서 쌉축구가 있다면은 대한민국 일단 삼십이 강은 갈 수 있을 것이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어? 어? 남아공 멕시코한테 왜 두들겨 맞지? 대한민국이? 대한민국 너무 내려치기 한다. 야, 근데 홍명보가 아무리 미워도 일단 응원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야, 그리고 만약에라도 홍명보가 팔 강 간다? 이러면은 홍명보 감명보로 바뀌어요. 홍명보 감독의 미래. 음, 만약에 예선 탈락했다. 계란뿐만이 아니고 극성 축구팬? 음, 극성 축구팬 일명 홀리건한테 짱돌까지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정말 위험하고, 이렇게 된다면은 한국에서 고개 들고 다니기 좀 힘들어지고, 내가 봤을 때 지도자도 모르게 중국으로 망명할 것 같습니다. 중국이 지금 축구를 키우기 위해서 돈도 엄청나게 쓰고 있고, 돈을 엄청나게 쓰는데 안 와. 감독도 안 오고 뭐 유명한 선수들도 안 오고. 그냥 홍명보 감독 물론 대한민국에서 겁나 욕먹고 했지만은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을 갔던 주역 중 한 명이야. 중국에서 받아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두 번째는 삼십이 강. 그러니까 삼십이 강 갔는데 탈락했다. 이러면 그냥 계란 정도 맞고 끝날 것 같습니다. 십육 강 가서 떨어졌다. 이러면은 본전치기죠. 홍명보 감독 연봉 이십억 원에서 삼십억. 그러면은 삼 년 정도니까 백억 정도 되네요. 세금 떼면 오십억 정도. 본전치기하고 홍명보 감독 오십억 호로록 먹으면서 그냥 조용히 끝날 것 같고요. 자, 네 번째죠. 진짜 만약에 십육 강도 뚫고 브라질 뚫고 팔 강 갔다. 홍명보 감독 감명보 됩니다. 감명보 돼가지고 온갖 티비 대형 유튜브에 나가서, 그때 당시에 왜 감독직을 왜 수락하셨던 거죠? 대한축구협회가 욕을 그렇게 먹고 있었는데요. 저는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도 갔었고요. 정말 저는 대한민국을, 대한민국의 축구를 위해서 한평생을 바쳐왔습니다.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감독직을 어렵게 수락을 했습니다. 저 홍명보의 진심 알아주십시오! 한순간 바로 감명보 되는 거야. 감명보 돼서 대형 유튜브도 나가고 온갖 광고 다 찍는다. 어, 내가 봤을 때 최소 삼백억 이상 벌 듯. 이제 평생 대한민국의 영웅으로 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대선 후보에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댓글들 막 난리 나겠지. 감명보 의심해서 죄송합니다. 나는 이럴 줄 알고 중립기업 박아놨징. 근데 이 자식 홍명보 욕 겁나 하던 놈. 진짜 근데 만약에 사 강 간다? 대선 후보로 우뚝 섭니다. 진짜 만약에 우승했다? 대통령 됩니다.
감명보 됩니다, 진짜로. 근데 막 댓글들 보니까 뭐 홍명보가 안 입고 와서, 대한축구협회가 안 입고 와서 예선 탈락했으면 좋겠다. 정말 썩어빠진 마인드예요. 응원을 하고 결과를 보고 욕을 해도 늦지 않는데 한국 사람들 성격이 급하니까 너 죽고 나 죽자. 이건 아니죠, 여러분들. 결과를 보고 얘기합시다. 결과를. 내가 봤을 때 A조는 홈이자 전통 강호인 멕시코가 조 일 위 할 것 같고 대한민국 이 위. 내려치기 하지 말고 객관적인 팩트를 보라고. 에이비조에서 지금 대한민국 선수단 몸값이 거의 일 등 아니면 이 등인데 근데도 내려치기 한다. 이건 아니죠, 여러분들. 객관적인 전력을 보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야 됩니다. 에? 그리고 저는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 게 홍명보 감독도 이걸 알고 있어. 이 시나리오를. 본인이 만약에 예선 탈락한다. 이천이 년 월드컵 영웅에서 거의 역적급 대우를 받으면서 이제 살아가야 되는데 홍명보 감독도 아마 목숨 걸고 어떻게든 하려고 할 거예요. 짱돌 맞으면 아파요. 아, 물론 내가 감독하면 우승할 수도 있어. 난 축제라니까. 예선은 솔직히 그냥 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본다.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일단 예선은 올라가. 조 이 위. 삼십이 강 팔십 퍼센트 봅니다. 십육 강 삼십 퍼센트. 팔 강 가면은 이때부터인데 만약에 팔 강 간다. 감명보 그때부터 이제 좀 대충 할 가능성도 있어. 왜냐면 이미 감명보로 바뀌었기 때문에. 그래서 팔 강에서 십 퍼센트 정도 봅니다. 사 강 가면 오히려 또 오십 퍼센트 정도로 승리. 그리고 만약에 결승이다 이러면은 이건 돌풍이야. 팔십 퍼센트 정도로 승리야 다시. 이게 돌풍이 한번 불면 또 못 막기 때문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저는 십육 강은 뭔가 갈 것 같다. 근데 십육 강부터는 뭔가 어려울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평야 멕시코한테 홈 어드밴티지로 지고 남아공에게 피지컬로 밀려서 져버릴 수도 있다. 멕시코는 인정합니다. 멕시코는 뭐 축구 전통 강호기도 해. 물론 최고 전적이 팔 강이긴 하지만 매번 십육 강, 팔 강은 가는 팀이기 때문에 전통 강호라고 봐야죠. 거기다 이번에 홈이기 때문에 좀 빡세요, 멕시코는. 남아프리카 공화국 물론 개인기적인 측면, 개인 능력적인 측면에서 대한민국보다 좋을 수도 있지만 아프리카 팀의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개인 플레이입니다. 축구는 열한 명에서 감독, 코칭 스태프 다 합쳐서 다 같이 뛰는 게임인데 아프리카 선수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조직력이 없어요. 개인기로 두세 명 뚫고 들어가서 비벼본다는 그런 마인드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대비만 한다면 대한민국이 최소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무튼 뭐 전 세계인의 축제 월드컵 팔 강만 가도 출산율 최소 영 점 이나 오릅니다. 가보도록 합시다. 에?